이 층에 있어가지고 그치? 위치가 좀 외진데 있어서 뭔가 했는데 올라와 봤더니 엄청 넓네. 사람도 많아. 먹어보자, 김치. 맛있나? 김치가 맛있나?
흰김치야?
응. 근데 열무는 맛있어. 엄청 개운하고 시원해. 아니, 김치 맛이 거의 안 나고 그냥 열무김치 맛이 날 정도야. 그런데 이거 겉절이가 아닌 게 좀 특이하네.
그러네. 그냥 일반 김치 같는데?
음, 음.
보통 칼국수집은 겉절이가 나오잖아.
그래? 음. 아무튼 이 열무가 엄청 맛있어.
그냥 김치는 맛없어?
맛있어.
맛있어?
어, 겉절이는 아닌데 맛있어. 중국에서 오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어. 어, 맛있어. 한 입 더 먹어봐야겠다. 맛있어. 겉절이가 아닌데. 아니, 겉절이 아닌데 이거 칼국수랑 조합해도 되나? 기대된다. 칼국수 나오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장사 장되는 칼국수 집들은 그 테이블 회전 속도가 엄청 높아야 되니까 면이 빨리 나오잖아. 음, 여기는 만두도 늦게 나오고 우리 앞에 온 사람들은 아직도 못 받았어. 더 기다려야 돼.
아, 진짜?
어.
직접 뽑고 있나 봐.
진짜 직접 뽑나 봐. 막 칼로 자르고 있나 봐.
진짜 지금 칼국수, 지금 칼국수 좀 자르나 봐.
어. 줘봐. 저거 만두 찍어 먹으라고 준 거 아니야.
만두는 이미 계속 찌고 있었는데.
그러니까 약간 이건 특이한 거 먹어보자. 반반이지. 하나는 김치고 하나는 고기야? 맛있겠다. 고기부터 먹어보자. 뜨거울 것 같은데?
응, 잘라서 먹으려고.
근데 피가 딱 봤을 때 되게 쫄깃쫄깃할 것 같아.
맛있어.
맛있다. 만두를 뭐 이렇게 오래 했나 뭐 이렇게 늦게 나와 있는데 먹으니까 맛있네. 어, 맛있어.
속이 꽉 찼다.
음.
단단하고, 이 안에 고기 위주야. 육즙이 나고, 이거 지금 피 되게 몰라 얇은데 단단해서 찢어지지도 않아. 먹기가 되게 편해. 이거 하나도 안 터졌어. 김치도 맛있을 것 같아. 저봐, 피 질긴 거 봐. 엄청 쫄깃쫄깃해. 잘 안 찢어지지?
음.
지금 막 수저로 찢었는데도 하나도 안 터졌어.
김치소.
와, 맛있겠다. 이번에는 김치만두 맛을 한번 볼까. 맛있을 것 같은데. 와, 이거 안, 안 뜯어지고, 뭐.
고기만두의 승이다.
음, 고기만두 훨씬 맛있다. 김치만두는 김치 맛이 좀 약하다.
오, 칼국수 맛있다.
김치 맛이 약해. 아, 아쉽다. 그냥 무조건 고기만두 먹어야겠네.
고기만두 시키는 게 낫다, 반반.
칼국수는 어떤가?
칼국수 빨리 국물 먼저, 국물 먼저 먹어야 돼.
아, 양이 엄청 많네. 아, 이거 직접 만들었다니. 손으로 잘랐나? 엄청 오래 걸리긴 했어. 그치? 잘 되는 칼국수 집들은 엄청 회전이 빨라가지고 바로바로 나오는데 여기는 뭐 엄청 오래 기다렸어. 국물은 시원한 맛. 몰라, 뭐 국물 뭐로 냈는지 모르겠어. 근데 시원해. 엄청 시원하네. 한 입 먹어보자. 면. 면은 어떤가? 손으로 직접 했다는. 면에서 밀가루 맛 거의 안 나. 그치? 쫄깃하고 전체적으로 이 집이 다 이 밀가루 들어간 게 탄력이 좋아. 탄력이 좋아서 막 쫄깃거리고, 특히 만두피가 마음에 들어. 막 안 터지고 해서.
나는 면, 국물에서 후추 맛이 많이 나는 게 맛있어.
아, 국물에 후추 맛이 많이 나?
음.
음. 야채향도 약간 나. 근데 정확히 국물 뭐로 내는지는 모르겠어. 괜찮아. 칼국수가 갖추고 있어야 될 걸 다 갖췄지. 면도 쫄깃쫄깃하고. 이게 양이, 양이 엄청 많아서 우리 같은 소식가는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 대신 이거 바지락 칼국수 시키면 원래 바지락이 막 쌓여 있잖아. 그래서 바지락 이렇게 하나씩 벗겨 먹으면서 옆에다 바지락 여기 막 이렇게 빈 그릇에 쌓아놓고 이러는데 <laughs> 바지락 필요 없어.
여긴 면이지.
바지락은 그냥, 그냥 얹었어 위에다. 그냥 무조건 면 위주야. 이거 봐. 배 꽉 채우고 가면 돼. 컨셉이 확실하네. 김치랑 한번 먹어볼까? 저거 겉절이도 아닌데 어울리나?
어울려. 개운해. 그치?
그런가? 이 국물에다가 밥 말아 먹었을 때 저 김치를 먹으면 어울릴 것 같은데? 난 이 칼국수면 겉절이가 차라리. 근데 뭐 팔천 원에 이렇게 해서 한 그릇 주면 불만은 없지.
<laughs>
이제 만두를 꼭 먹어야 돼. 만두 맛있어.
후추.
고추를 한번, 고추부터 막. 플레인은 플레인하고 고추를 넣어서 한번 넣어보는 거야. 국물 맛이 변하나? 고추 넣으면 뭐 국물 맛이 바뀌나?
어때?
어, 고추 맛이 추가돼서 더 매워지네. 칼칼해져. 나는 고추 넣은 게, 고추 넣는 게 더 맛있어, 나는.
맛있어? 진짜?
그냥 그 국물에 고추 맛만 딱 추가돼. 더 매워져. 칼칼해지고. 좋아. 나는 있는 게 좋은 것 같은데? 면도 한번 먹어볼까? 고추 넣고 면을 넣으면 어떻게 되나?
나도 먹어볼게.
음. 열무라.
오, 확 칼칼하다.
그치? 고추 넣는 게 낫지? 음, 그런 것 같아.
난 좀 매워.
아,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고추 꼭 넣어야 돼.
난 조금만 넣어야겠다.
그런데 갑자기 왕큰 감자가 들어가 있네.
칼국수에 감, 감자가 들어있어.
통으로 넣네.
한 두 개 정도?
국물을 감자로 내나? 그럴 수가 있나? <laughs> 두 개나 있네?
근데 뭐 뒤지다 보니까 바지락 많은데?
아, 그래? 그래도 막 쌓아서 주는 그런 컨셉은 아닌 것 같아. 나는 감자가 없네?
아, 여기 있네. 감자를 다 넣어주네, 이렇게. 그것도 모르고 먹고 있었어? 감자 맛을 먹어봐야겠다. 감자 맛은 어떤가? 감자는 감자 맛이겠지. 그냥 감자 맛이었어. 근데 잘 익어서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. 식감이 좋아. 결국 고추 넣네?
응, 응.
고추 넣은 게 더 맛있지? 아,
조금 더.
괜히 갖다 주는 게 아니었어. 김치만두 안 먹을 거면 내가 먹을게. 고기만두에 비해 맛이 없는 김치만두 내가 마무리. 나쁘진 않지만 고기만두가 훨씬 맛있어. 바지락 내가 다 건져봤는데 요 정도야. 거기 이름 뭐야? 석촌역에 황도 칼국수인가? 그런 데는 여기 꽉 차. 얘 하나 시켜줘. 그러니까 뭐 바지락이 엄청 그거를 포인트를 주는 식당은 아니야. 근데 대신 면이 많아. 아직도 다 못 먹었어. 아, 배불러 배불러 벌써. 이번에는 다대기를 넣어보자. 근데 여기가 수저랑 젓가락 이런 거는 별로 신경도 안 써서 저 수저통 밑에 보면 막 뭐 묻어있어. 근데 저 고추랑 이 다대기는 꼭 쇠통에 담아준다. 희한해. 선택과 집중인가?
닭대기에 뭐가 막 들어있네?
어, 다대기 그리고 야채가 엄청 많아. 뭘 이렇게 뭐 별로 갈아 넣지도 않았어. 그냥 통으로 있어. 넣어서 한번 먹어봐야겠다. 그냥 맹, 맨 국물보다는 고추 넣은 게 더 맛있었어. 다대기는 엄청 심혈을 기울였나? 근데 나 매운 거 좋아하고 짠 거 매우 단 거 이런 거 좋아하니까.
김치 더 들어갈까?
어, 김치 더 달라 그래.
저기요.
진짜 옛날에도 강촌 칼국수 딱 먹잖아? 어, 강촌 칼국수 먹고 여기 왔어. 와서 이걸 바로 먹어봤거든. 이게 맛이 미친 거야. 근데 꼬동이한테 내가 와서 먹어보라 해서 내가
우와, 색깔이 바뀌었네.
아,
진짜 그거는 돈 주고 사도
어때?
그냥 다대기 맛이 많이 나. 되게 많이 쓰는 범용 다대기야.
<laughs> 조명다대기.
어디에나 있는 그런 다대기 맛.
플레인이 제일 나았어?
어, 뭐 저 다대기 넣는 것도 뭐 나쁘진 않는데 뭐 좀 몇 그릇 나, 몇 젓가락 남았을 때 한번 넣어서 이게 다대기 있었던 애 같은데? 아무튼 몇 젓가락 남았을 때 넣으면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제일 기본은 맹국물에다가 고추 넣었을 때 제일 맛있었어.
그렇네.
플레인의 고추가 제일 맛있네.
음. 다대기는 몇 젓가락 남을 때 조금 넣고 마무리.
음, 열무가 맛있어.
음. 지금 저기 원산지 이거 다 국내산이래. 고춧가루만 중국산이랑 국내산 섞였고 왠지 중국이 아닐 것 같기도 했어. 열무가 맛있어. 여기는 고기만두, 열무, 맹국물에 고추 넣기가 맛있지. 마무리하겠다 난 이제. 마지막 한 젓가락.
손짓 주제 언제 이렇게 다 먹었네?
그래갖고 면은
면킬러.
그렇지.
잠깐 임진환 만나고
성공. 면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 와야 돼. 면 많이 주니까.
임진환 만나
바지락엔 기대하면 안 되고. 그래도 맛있네.
다른 여자는
성공이네.